이번에는 남자, 아니, <laughs> 잠깐만, 나도 헷갈려, 갑자기.
<laughs>
<laughs> 잠깐만. 여자복 없는 남자들의 특징이 뭐가 있어요?
여자복 없는 남자들의 특징 첫 번째. 일단 함몰 꼬치들이 많다. <laughs>
아, 함몰.
함몰 꼬치들. <laughs> 아, 꽈추.
꽈추.
<laughs> 냄새나게 생겼다. 다시 찍을게. <laughs> 멘탈 뭉개 냄새나게 생긴 사람들 일단 첫 번째, 고추 존나 작은 사람들. <laughs> 남자가 씨발 고추도 크고 씹도 잘하게 생겨야 씨발 여자 계속 대주고 밥도 해주고 빨래도 해줄 거 아니여. 그래 안 그래?
그쵸.
끝.
종결.
종결. 몰라 씨발.
<laughs> 일단은, 그 뭐야. 냄새나게 안 생기면 된다? <laughs> 냄새 나지만 않으면 된다. 그러니까 일단 잘 닦고 다녀라.
호레비 냄새가 나면 안 되지.